안녕하세요. 좋은 집 이화TV입니다. 2층 테라스에서 본 전망입니다. 파란 하늘과 넓은 잔디마당이 보이시죠? 집 외관입니다. 주위를 둘러볼까요? 도심 빌딩 숲과는 다른 느낌이시죠? 성북동 고저택 같은 분위기에 든든한 보금자리 소개시켜 드릴게요. 지하 주차장입니다. 차량을 두 대까지 넉넉하게 주차가 가능하실 듯 해요. 본 매물은 지하 주차장을 통해 집으로 오르는 계단도 있답니다. 드라마 부잣집은 계단을 오르면 넓은 잔디마당이 펼쳐지는데 이 집은 마당은 물론이고 집 뒤가 산이 보이네요. 사철 푸른 소나무도 보이고 이쁜 꽃나무며 각종 유실수도 보입니다. 광활하고 넓은 마당에 57평 규모의 대저택입니다. 집 옆에는 주인분의 성품이 느껴지는 작은 텃밭도 만들어 놓으셨습니다. 분홍빛 꽃과 초록빛 채소들이 싱그러움을 더합니다. 저희 어머니 같으시면 여기다 배추를 심어도 김장을 충분히 하겠다 하실 것 같네요. 집안 내부를 보시겠습니다. 넉넉한 수납이 가능한 신발장이 있고요. 집에 들어오는 순간 온화하고 아늑한 느낌이 가득합니다. 거실 넓은 창을 통해 햇살은 물론이고 큰 창이 액자가 되어 한 폭의 수채화를 선물합니다. 주방은 별도로 분리가 되어 있으며 깔끔하고 정갈한 화이트 톤입니다.
주방 옆에도 큰 창을 두어 채광은 물론이고 환기와 더불어 바로 테라스로 나가실 수 있습니다. 주방 옆에 다용도실은 작은 방보다 큰 것 같아요. 거실 한편에는 편백나무로 찜질방도 만들어 놓으셨습니다. 안방입니다. 동선을 고려해 드레스룸과 화장실이 편리하게 배치되어 있습니다. 공동 욕실입니다. 2층을 올라가면 1층과는 또 다른 느낌의 전망이 펼쳐집니다. 2층은 넉넉한 방 2개와 욕실 그리고 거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붙박이장을 통해서 크기를 짐작해 보세요. 계단 위에도 작은 창을 내어서 채광을 고려하신 센스가 돋보입니다. 욕실도 정갈하게 관리가 되어 있으시네요. 기타 더 자세하고 궁금한 사항은 전화를 주세요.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